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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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랜만이시네.
이거는 좀 놔두고, 얘기 좀 하자.
네. 이 말이. 잠깐만.
장비 비싼 건데, 이거.
아유, 엄청 비싼 거지. 이거 줬대, 건들면.
일단, 농민하고, 우리하고 일단,
예. 예.
유튜브가 말해서 얘기하기가 돼.
또, 그만, 그만, 그만. 예, 여기서 이야기해.
일단 저쪽 야채 장소 분리를 해줄 거야, 장소를.
예.
근데 우리가 신고 후순위야.
예.
그치, 알잖아, 법적으로. 18시에 장비 들어오게 다 해줄 테니까.
예.
또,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니, 요구할 게 뭐야, 우리한테. 지금은 다 막을 거야.
트랙터는 무조건 못 넘어가는 거고.
그렇지, 그럼 응.
트랙터는. 그러니까, 뭐, 용달 넘어가는 거 괜찮아요.
그렇지, 그래. 신고 법원에 판결된 대로 해.
예, 그건 법원 판결된 대로 하는데, 트랙터가 넘어가면 우리가 몸으로 막을 거예요.
그렇지.
그거는. 그러고 나서 쟤들이 트랙터를 넘겨달라고 요구를 할 거 아니야.
응.
자들 목적이 트랙터니까.
응.
그러면 경찰이 6시까지만 막아주면 돼요.
예.
우리가 그다음부터는 자판 깔고, 쟤들이 밤을 새든 뭘 하든 우리가 맞불을 할 테니까.
예. 합법적으로 가는 거고, 우리 보호해줄 테니까, 우리가 해달라는 대로 도와줘야 돼, 그러면.
합법적으로. 예. 예. 아, 당연하지.
오케이.
형님.
그리고,
어! 6천만 원. 형님 자꾸 이럴 거예요?
그리고 위에 올라가서 지금부터 떠들어도 그거는 묵인이 해준다고 이야기했으니까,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아직 판은 못 깔아주고, 어?
아니, 나 지금부터는 체력 안배할 테니까 내가 몸 안 좋아.
안 되니까, 어차피
그러니까.
그러니까 긴 싸움이니까, 형님, 형님, 사람들이 많이 올 거예요, 저녁에.
길어, 길어, 길어. 아니지. 아니지.
그러면 나한테 그냥 협조를 구하는 게 나아요. 어차피 인조하고 나하고 둘이 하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흥분해가지고 넘어가지 않게만 해야 되니까, 우리는 뭐냐면, 전농이 트랙터를 넘어오지 않게만 하면 돼요.
하여튼 법원 판결, 그리고 우리 또 집회 신고된 대로 관리해.
그렇지. 경찰도 그렇게만 해주면 돼. 그렇지.
오케이.
그래, 뭐, 우리가 용달 넘어가는 거는, 근데 거기다 트랙터를 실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렇지, 그렇지.
아, 그건 이제 경찰에서 알아봐야 돼.
그것만 해주면 돼.
차량 기능을 중지를 받고
네.
핸드폰 비싼 거.
저희가 이동할 수 있는
비싼 거지. 걱정 안 해도 돼.
하고, 보자고.
응.
그 일반 차량입니다.
나중에, 예?
일반 차량.
잘해봐, 잘해봐, 또.
예, 예, 나중에, 나중에.
알았어.
가 올라가. 나중에.
저희
예. 됐습니다. 예, 이제, 경찰 쪽은 이제 섭외가 다 끝났어요. 예. 우리가 늦거든. 늦어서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지금 6시부터 집회가 발동이에요. 아무리 빨리 해도 그때 6시, 오늘 6시부터 집회가 발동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목적은 확실하게 딱 하나입니다. 런불.
우리 목적은 딱 하나예요. 전농이 행진을 해도 상관없어요. 우리가 그걸 법적으로 막을 권리는 없어요. 용달차 20대 넘어가는 거 법원 판결대로 한다는 거지. 근데 쟤들은 트랙터가 넘어가야 돼. 그렇지 않으면 얘들은, 그러니까 우리는 트랙터만 안 넣으면 돼. 간단하게. 무슨 말인지 알죠? 뭐 전농이 행진을 한다. 이건 막을 끌려 걸어가든 씨발놈들 떡치고 가든 그거 상관없어요. 우리는 트랙터만 안 넘어간다. 근데 그걸 경찰이 6시까지 막아줘야 돼요. 왜냐하면 저번에도 경찰이 막다가 민주당 의원들이 와서 뚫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는 우리가 막으면 돼. 근데 지금 그 공백이 있어요. 6시까지. 그걸 경찰한테 우리가 최대한 협조를 구해서 이용을 해야 된다. 그게 1단계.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말고 우리가 몇 군데 집회 상고를 했는데 얘들이 상계를 해서 트랙터를 실어서 옮기는데 112에 바로 신고를 하고 우리한테 제보를 해주면 우리가 바로 현장에 인원을 배치를 해서 걔들 트랙터를 못 내리게 할 겁니다. 저희 이번 집회의 목적은 뚜렷하게 트랙터가 안 가게 하는 거. 경찰 협조해줘. 빼달라 그러면 빼주고.
네.
네.